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와우넷 채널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와우넷 홈페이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컴퓨터와 모바일 둘 다 이용하기 쉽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니 많이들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박천국 프리미엄 일부 황서연입니다. 오늘 1부에서는 샤프슈터 박문환 파트너가 공산당의 기업 규제에 따른 중국 증시 현 상황 그리고 미중 갈등의 전망 짚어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박문환 파트너의 스페셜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이 금융위기가 막 회복될 무렵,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대략 10여 년 전에 저는 방송을 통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다음 위기는 중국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며 그 위기가 회복될 즈음에는 중국이 몇 개의 나라로 찢어질 수도 있다. 이 중국이 미국을 배신하게 될 경우 그들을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도폭선을 감아두었고 그 기폭장치를 손에 쥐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제가 특별한 예언 능력이 있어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건 아니고요. 단지 미국이 중국을 도와서 그들을 부흥시켰을 때 과연 미국이 중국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겠느냐라는 의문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도무지 국가 간의 거래에 인심이나 의리라는 것은 찾아볼 수 없으니까요. 만약 중국이 미국을 배신했을 때를 대비해서 뭔가 중요한 장치 하나쯤은 심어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해왔던 그 기폭장치가 최근 기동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기폭장치가 기동된다면 한반도의 미래에 큰 변화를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전개되는 사건들을 잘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참 덥죠? 오늘부터 2주간 납량 특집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이번 주에는 첫 거래일부터 중국 관련 암울한 소식이 몇 개 있었습니다. 우선 미국과 중국이 4개월 만에 중국 텐진에서 만났는데요. 사실 뭔가 양국 간 관계 개선에 대해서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나마 지난 4개월 전에 미국 알래스카에서의 만남에서는 미국 측 대표로 나온 사람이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었어요. 중국 측에서도 양제츠 중국 공산당 외교 담당 정치국원 그리고 왕이 부장이 나섰거든요. 이들은 모두 각각의 나라에서 최고 통수권자를 제외하고는 가장 권력의 정점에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뭔가 기대를 할 수도 있는 구도였거든요. 하지만 이번 중국 측 인사 대표로는 셰펑 중국 외교부 부부장이 나왔습니다. 잘 모르시죠? 미국 측에서는 웬디 셔먼 미 국무부 부장관이 나왔어요. 특히나 중국은 권력이 한 사람에게 집중된 나라입니다. 위에서 거론해드렸던 양제츠나 왕이라면 모를까 이 말단 관료에게까지 외교적으로 뭔가 결정할 권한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 만남은 만나서 뭔가를 잘해보자 뭐 그런 측면보다는 뭐 그냥 우리가 약속은 했으니 사람은 보내겠지만 별로 상호간에 기대할 건 없다, 뭐 그런 분위기의 만남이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양측에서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든 신경 쓰지 않고 서로 하고 싶은 말만 마치 읽듯이 그렇게 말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중국 측 대표 셰펑은 미국의 관료를 만나자마자 세차게 펑펑 불만을 쏟아냈는데요. 간단하게 두 줄로 요약을 하자면 미국의 외교는 협박 외교일 뿐이고 국제 규범인 척 위장하며 중국을 악마로 몰아세우고 있지만 사실은 미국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있다. 미국은 속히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사는 법을 배워야 된다. 뭐 대충 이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미국이 이행해야만 하는 개선 사항, 그리고 중국이 중점적으로 관심을 갖는 사안을 담은 리스트 각각 한 개씩을 전달했어요. 이 개선 요구사항 목록에는 중국 공산당원과 가족, 중국 유학생에 대한 비자 제한을 철폐하라. 그리고 중국 관리와 지도자, 기관들에 대한 제재를 해제하라. 중국 기업에 대한 탄압을 중단하라. 중국 매체를 외국 대리인 혹은 외국 사절단으로 등록하는 결정을 취소하라. 멍완저우 화웨이 부회장의 미국 송환 요구를 중단하라. 뭐 이런 것들이 담겨 있었고요. 또 중국이 관심을 갖고 있는 중점 사안 목록에는 미국에 있는 중국 국민에 대한 부당한 대우와 중국 대사관, 영사관에 대한 괴롭힘, 그리고 반아시아 감정, 반중 감정의 부상, 중국인에 대한 폭력 등에 대한 조속한 해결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뭐 그냥 어차피 상대가 귀담아 들을 리도 없으니까 아무거나 막 던진 거죠. 그래서 셔먼은 그냥 가볍게 받아치고는 곧장 왕이를 만납니다. 왕이는 좀 더 뼈대가 있는 말을 했어요. 미국은 중국의 사회주의 체제 전복을 시도해서는 안 된다. 미국은 중국에 대한 일방적 제재를 모두 철폐해야 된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 티벳 홍콩 문제와 관련해서도 미국이 중국의 영토 주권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이죠. 이 회담에서 바로 요게 핵심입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미국이 중국의 체제 전복을 시도하고 있다는 얘기고 영토 주권을 훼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 주에 설명을 다시 드릴 거예요. 아무튼 이번 만남은 그냥 만나기는 약속했고 만나기로 약속했으니 그냥 만난다는 정도의 분위기였어요. 서로 간의 주된 논점 자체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양측은 그냥 준비된 원고를 읽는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정작 재미있는 것은 회담 직후 중국의 행동이었습니다. 마치 화풀이를 하려는 듯이 자국 기업들에 대한 압박을 강화했는데요. 그로 인해 중국 증시는 월요일부터 큰 폭의 하락으로 출발을 했다는 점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교육 섹터의 하락폭이 컸죠. 이 중국 정부가 사교육 기업에 대해서 영리성 사업 금지 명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교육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사교육 업체들은 신규 허가가 일체 중단됩니다. 그러면 이미 허가받은 업체들은요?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명령이에요. 당의 명령. 모두 비영리성 기관으로 변경해야만 합니다. 신규 상장도 금지되고 심지어 이미 상장되어 있더라도 주식시장을 통해 조달한 자금으로는 사교육에 투자하거나 인수할 수 없어요. 참 멋지지 않습니까, 나라? 젊은 여인들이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가 엄청난 사교육 비용이다, 이것 때문이다라는 것을 당에서 몇 명이 딱 결정하면 평생 교육사업을 해왔던 어느 한 사람의 희망과 삶의 터전은 새털처럼 무시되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죠. 지금까지는 그저 플랫폼을 가진 빅테크들의 독점적 지위를 제재하자는 정도였잖아요. 물론 빅테크에 대한 압박도 있었습니다. 텐센트가 보유하고 있던 음원 독점 판권을 포기해라, 1년 내 포기해라 라고 지시했으니까요. 그것도 당의 결정. 하지만 이번에는 이 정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국가세무총국 그리고 공안청 포함해서 8개 부처가 공동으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를 발표했고, 또 중국 공업정보화부에서는 모든 앱에 대해서 적정성 검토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또 뭔가요? 부동산에 대한 제재라니요. 지금 중국의 부동산은 매우 위태롭습니다. 중국 기업의 역내 디폴트 규모가 연초 이후 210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이미 작년 수준을 넘어섰죠. 이 중에서 32%가 부동산 개발 기업이었습니다. 헝다그룹의 디폴트 우려 이후에 화샤싱푸라든지 쓰촨양광 같은 그런 디벨로퍼 등도 이미 디폴트 가능성이 제기되기 시작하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을 흔든다? 부동산에 대한 제재를 강화한다? 이렇게 되면 중국 경제 전체를 쪼그라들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건 좀 살짝 억지 같은 이 중국 당국의 기업들에 대한 압박이 반복되다 보니까 누구든지 중국 시장에 투자했던 외국인들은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돈 싸들고 이탈할 수밖에 없죠. 지난 월요일 하루에만 외국인들이 중국 시장에서 판 게 128억 위안이나 매도했습니다. 지난 14일 아시죠? 디디추싱에 대한 제재 이후에 기록했던 108억 위안을 넘어선 수준이죠. 외국인들이 매도하다 보니까 주로 어떤 종목이 빠지냐면 외국인들이 주로 좋아했던 종목, 귀주모태주라든지 핑안보험 이런 주식이 월요일 하루에만 5% 이상 하락합니다.
정부의 압박이 닿지 않은 종목군들에게도 불똥이 튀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궁금한 의문점이 생깁니다. 왜 중국이 왜 이러는 거죠? 왜 자꾸 자국의 기업들을 못 살게 구는 거죠? 자칫 대규모 자본 이탈로 인해서 위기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도 말이죠. 저는 대략 두 가지의 이유가 떠오릅니다. 첫 번째, 공부론, 그러니까 함께 국가의 부를 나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공부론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좀 통제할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둘째, 미국에게 시달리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속도나 덩치가 큰 경제보다는 좀 작고 단단한 내실 있는 경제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둘 중 하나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둘 다 이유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7월 1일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기념일이었죠. 이 중국에게는 딱 그날 이전의 시대를 선부론의 시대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먼저 부를 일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가난에 찌든 인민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기 위해서는 인민 전체가 한꺼번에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라도 먼저 부자를 만들어서 이 파이를 키워놓고 보자, 뭐 그런 취지였죠. 자국의 기업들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자국 내에서 경쟁이 될 만한 외국 기업들에게 고의로 제재를 가하고 기술을 일부 훔치는 등 이 철저하고 헌신적인 정부의 도움을 통해서 알리바바, 텐센트 이런 대기업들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이 선부론의 시대에는 독점적 지위가 허용되었기 때문에 사회주의자면서도 부의 편중이 심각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좀 모순에 빠지게 되죠. 특히 중국에는 저임금의 농민공이 2억 9천만 명이나 되는데요. 이들은 선부론의 시대에서 철저하게 외면당하게 됩니다. 이들의 급여에 비해서 대졸자 화이트 칼라의 첫 급여가 1.7배에 달했는데요. 이런 불평등이 누적되면서 사회적 스트레스가 쌓이기 시작을 하죠. 모두 못 사는 상황에서는 불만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는 못 사는데 왜 자꾸 저놈은 자꾸 잘 살게 되는 거야? 이런 게 주변에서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불만이 시작되는 겁니다. 바로 그 사회의 불평등의 정도를 측정하는 지표가 있는데요. 지니계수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0부터 1까지의 수치로 표현되는데요. 이 지니계수는 값이 0에 갈수록 좋은 거예요. 부의 분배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1에 근접할수록 불평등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지니계수가 0.4를 넘어서게 되면 사회적 불안이 시작된다고 봐요. 0.5를 넘어서게 되면 그 사회는 부의 불평등으로 인한 피로도가 너무 높아져서 폭동과 같은 극단적 사회 갈등이 초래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럼 중국은 얼마일까요? 공산주의니까 뭐 0에 가까울까요? 천만의 말씀. 지니계수가 이미 0.6마저도 넘어섰다는 민간 연구기관의 조사가 있습니다.
중국 통계청에서 이미 지니계수는요, 지난 2012년부터 발표를 안 합니다. 검은 안경 쓴 공안들이 불만 세력을 초기에 제압하지 않았다면 이미 오래전에 폭동이 나도 열대 번은 났어야 된단 말이죠. 실제로 중국에 가보신 분 계실 겁니다. 부자는 정말 터무니없이 부자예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찢어지게 가난합니다. 이들의 누적된 불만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시진핑의 이기 집권은 방해받을 수도 있을 정도로 이 부의 불평등 해소는 매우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게 됐고, 결국 중국 공산당은 삼농 그리고 도시민과의 빈부격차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2021년 7월 1일을 기해서 부의 강압적 이동을 통해 이른바 공부론, 함께 부를 나누겠다라는 것을 선언하게 된 거예요. 물론 아무리 정부가 불법적으로 도와주는 바람에 커다란 부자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야, 번 돈 가져와 라고 하면 저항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몽둥이를 치켜든 거죠. 모든 기업들을 정부의 통제권 아래 두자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근 중국 정부의 기업들에 대한 가혹한 통제 이유, 시진핑의 장기 집권을 위해서 부의 불평등을 시급히 해소해야만 했고, 이를 위해서 강압적 부의 이동을 할 수단이 필요해졌기 때문이란 말이죠. 당장 증거 하나를 제시하죠. 알리바바의 마윈이 중국 정부로부터 강하게 두들겨 맞은 적이 있었죠. 그 이후로 이상하게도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기부가 갑자기 많아지기 시작했다. 이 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난 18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샤오미의 공동 창업자 레이쥔은 자신이 보유한 이 회사의 주식 22억 달러 상당을 재단 두 곳에 최근 기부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보다 앞서 지난달에는 중국 최대 배달 서비스 플랫폼 메이투안 아시죠? 왕싱 최고 경영자 역시 비슷한 액수 23억 달러를 개인 재단에다 기부했고요. 틱톡을 만든 장이밍 바이트댄스 창업자도 지난달 7억 7천만 달러를 고향의 교육사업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텐센트 역시 지난 4월 500억 위안 규모의 지속가능한 사회적 가치 프로그램을 내놨어요. 이런 흐름들이 과연 모두 우연일까요? 물론 대기업들이 국가를 진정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발적인 기부 릴레이가 시작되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그보다는 부의 이동이 절실한 상황에서 강제 이동은 좀 뭔가 모양새가 좋지 않으니까 마치 자발적 기부처럼 위장했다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설득력이 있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이들의 기부 행위 직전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기업가 대표를 공개적으로 부르는 예담, 그네들 말로는 외탄이라는 절차가 있었다는 건데요. 제 상상입니다만 이렇게 묻지 않았을까요? 우리 당에서 돈이 좀 필요한데 과징금의 형태가 좋겠니? 아니면 기부금의 형태가 좋겠니? 이렇게 말입니다.
물론 이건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닙니다. 홍콩에 위치한 사모펀드 카이유안 캐피털의 브룩 실버스 최고 투자 책임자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중국의 기술 분야 억만장자들이 강한 자선 충동을 보이기 시작한 것은 우연의 일치만으로 보기 어렵다. 깊은 애국심의 발로라기보다는 중국 정부의 최근 빅테크 규제 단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이죠. 하지만 아무리 공부론적 시각에서 빅테크에 대한 압박을 한다고 해도 좀처럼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 거론해드렸던 것처럼 충분히 기부나 과징금을 통해서 부의 이동은 어느 정도 가능할 텐데 굳이 이렇게까지 불안감을 조성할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외국 자본까지 깜짝 놀라서 도망가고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지금은 오히려 오로지 빅테크에 대해서만 제재하는 것도 아니에요. 특히 이 부동산에 대한 규제까지 시작한다는 것은 중국의 경제가 크게 위축되는 것쯤은 안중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이유에 주목하기 시작을 했어요. 사자무리에서 수컷은 참 불쌍합니다. 갈기가 목 주변에서 슬쩍 나기 시작할 때가 되면 목소리도 굵어지고 힘도 세지죠. 주변 암컷에 관심도 가고요. 이때부터 전체 영역을 관장하는 어른 수컷 사자는 비록 자신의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이 새로운 강자 수컷에 대해서 경계를 시작하죠. 이 젊은 수컷이 하품만 크게 해도 이빨을 어디서 함부로 드러내 하면서 가서 물어 죽이려고 하죠. 젊은 수컷은 가급적이면 몸을 작게 보이게 해야만 하고 하품할 때도 돌아서서 해야 합니다. 그래야 오래오래 그 조직에 머물 수 있어요. 성체가 되기 전에 내쫓기게 되면 사냥을 제대로 배우기도 전에 내쫓기게 되는 거니까 생존율이 떨어집니다. 연일 지속되는 중국 기업에 대한 제재들에서 왠지 젊은 수컷 사자의 비애가 보이는 것은 저 혼자만의 생각일까요? 결국 이 사단이 난 것도 중국의 GDP가 미국 대비 70%에 도달하면서 시작된 것이잖아요. 지금까지 중국은 선부론을 시행하면서 경제의 성장과 속도, 크기에만 주력해왔습니다. 하지만 너무 빠른 경제 성장은 부작용 역시 많았는데요. 특히 덩치가 의미 없이 커지는 것은 저 미국이라고 하는 어른 사자로부터 경계의 대상이 된다는 이 치명적인 부작용도 지난 수년 동안 처절하게 겪어왔어요. 중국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제 자국의 경제가 너무 빨리 커지는 것을 오히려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을 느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허울만 좋고 내실이 없는 속도전에 치중하기보다는 내실을 기하면서 작고 단단한 경제를 만들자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실제로 중국 정부의 압박이 본격화되기 시작한 이후 항생테크 지수는 지난 화요일 기준 이달 들어 17%나 떨어졌어요. 2월 중순 최고점 대비로 하락률은 38%에 달했죠. 하지만 말이죠.
이런 중국 정부의 눈물겨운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미 너무 멀리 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최근에는 미국이 은밀하게 숨겨둔 요 기폭장치가 가동되기 시작했거든요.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샤프슈터 박문환 파트너와 함께 공산당의 기업 규제에 따른 중국 시장의 변화, 그리고 미국의 대중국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